재판장님, 저런 식으로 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것 보세요.
듣고 있으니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저것 보세요. 재판장님.
뭘 조용히 하라고 그래 변호인한테.
제요.
저것 보세요. 저것 보세요. 재판장님.
뭘 조용히 하라고 그래 변호인한테.
제요.
저것 보세요. 저것 보세요. 재판장님.
뭘 조용히 하라고 그래 변호인한테.
증거만 한해서 가능한
아니 아니라는 입증을 검사들이 하면
재판장님, 저희도
것이고 탄핵 증거라는
되는 거예요.
디지털 증거의 어떤 부분이 위법한지 밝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것은 엄연히 전문 증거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저희가 낸 증거의 어떤 부분이 편집이 됐는지 밝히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탄핵 증거에 대해서 저희가 동의를 할 수 없고 그리고 오늘에 대해서 오늘 제시하는 자료에 대해서는 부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럼 저희가 원본에 해당한다는 점을 밝히겠습니다. 늘 그렇게 해오지 않았습니까? 디지털 증거에 대해서 저희가 밝히라고 하자 했잖아요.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의 아니라는 입증을 검사들이
증거만 한해서 가능한
재판장님,
하면
것이고 탄핵
저희도 디지털
되는 거예요.
증거라는 것은 엄연히 전문 증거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증거의 어떤 부분이 위법한지 밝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저희가 낸 증거의 어떤 부분이 편집이 됐는지 밝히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탄핵 증거에 대해서 저희가 동의를 할 수 없고 그리고 오늘에 대해서 오늘 제시하는 자료에 대해서는 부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럼 저희가 원본에 해당한다는 점을 밝히겠습니다. 늘 그렇게 해오지 않았습니까? 디지털 증거에 대해서 저희가 밝히라고 하자 했잖아요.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의 그러시죠.
이제 말씀 좀 드릴까? 네. 아유, 이거 뭐 중계도 보고 애들도 볼 텐데 저기 뭐 이렇게 저 이런 거 갖고 싸우시고 그러세요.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애들이 검사들을 보고 뭐
아직 저 재판부에서 뭐 이렇다 저렇다 결정을 한 건 아니고 의견을 상대편이 말씀하시는데 말 좀 끊지 마셔요.
알겠습니다.